안녕하세요. 저는 카페콤마에서 일하고 있는 라떼아트 챔피언 김정훈입니다. 제가 수상했던 라떼아트 대회는 미국에서 열리는 커피 페스트 월드 라떼아트 챔피언십이라는 대회고요. 제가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을 하였고요. 서울에서 열리는 라떼아트 대회에서 일 등을 한 뒤에 이제 뉴질랜드에 오 년 동안 바리스타 생활을 했습니다. 첫 번째, 커피 그라인더에서 커피를 갈고요. 저울을 통해서 커피를 측정합니다. 그리고 두 개의 커피 도구를 통해서 커피를 펼쳐주고 커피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커피 머신에 어, portafilter를 낀 후에 버튼을 누르면 맛있는 커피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뽑힌 커피를 에스프레소라고 하고요. 이 커피와 이 steaming된 우유를 섞어주면 라떼 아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카페콤마는 체계적인 바리스타 트레이닝을 통해서 모든 바리스타들이 최적의 steaming과 커피를 만들고 있습니다. 카페콤마는 자체적으로 만들어진 마스터스 퍼스트라는 커피 원두와 상하 유기농 목장 우유를 통해서 어, 맛있고 건강한 라떼를 만들고 있습니다. 카페콤마는 좋은 책과 좋은 빵과 좋은 커피, 여러분들이 쉴 수 있는 모든 컨텐츠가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 오시면 제가 만든 따뜻한 라떼를 드실 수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카페콤마입니다.